이기는 팀을 만들 것이냐, 지는 팀을 만들 것이냐. 뭐 당연히 이긴 팀을 만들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유경험자가 아홉 명 기준, 열 명 기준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넘으면, 잘하는 사람이 많으면 이기는 경기 해야 됩니다. 왜? 지는 경기 하는 사람들, 이게 경험이 좀 없는 사람들 때문에 한두 명 때문에 그 팀원들이 또 와해가 되고, 야, 저 빼, 쟤 빼고 하자, 뭐 이런 말들이 또 말 나와요. 그래도 왜 그 사람들이 좀 승패에 욕심도 많고 막 의욕이 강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팀이 또 와해될 수 있으니 팀 색깔을 가, 팀 색깔을 갈 때 이기는 팀 위주로 가려고 마음을 감독님이 먹었다면 팀의 유경험자들이 여섯 명 이상, 과반수 이상이 많을 때는 그쪽 팀 색깔로 가시고, 어, 초보나, 어, 유, 저, 경험이 별로 없는 분들이, 야구 경험 없는 분들을 위주로 팀을 만들었으면 이기는 경기보다는 뭐 지더라도 계속 이렇게 경험을 많이 쌓는 그런 경기를 해야 됩니다. 예, 너무 감독이 또 의욕 앞서가지고 야, 씨, 니 때문에 졌잖아, 니 때문에 너는 왜 해라니, 그런 식으로 하면 또 팀원이 하나하나 떠나서 또 팀원, 팀을 유지하기가 또 힘들어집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 결론적인 생각은 이기는 팀을 만들려면은 과반수 이상이 유, 유경험자나 잘하시는 분이 많은 팀 색깔, 이제 즐기는 팀은 경험자가 없는 분들의 많은 과반수 이상이 있고, 예, 많이 게임을 하고 즐기는 개념으로 간다. 예, 요런 색깔로 가면 되겠습니다. 예. 예, 한감독이었습니다.